오늘은 베드로후서 일 장 일 절부터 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목은 베드로후서 서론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며 사도인 시몬 베드로는 우리 하나님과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힘입어 동일하게 보배로운 믿음을 우리와 함께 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과 우리 주 예수를 알므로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아멘. 베드로전서는 예수님 후 육십사 년, 서기 육십사 년에 기록된 것으로 추정하고 베드로 후서는 육십칠 년경에 기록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베드로 후서를 기록하는 베드로는 지금 매우 급박한 상황에 놓여져 있습니다. 오늘 읽지 않았습니다만 일 장 십이 절 십삼 절을 보시면 이 베드로 후서를 쓴 이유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는데, 너희가 이미 진리 안에 서 있으나 항상 생각나게 하려고 이 편지를 쓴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은 십삼 절에 내가 이 장막에 있을 동안에 너희를 일깨워야겠다고 말씀합니다. 종합해보면 지금 베드로가 자신의 삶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것을 직감하면서 그렇잖아도 걱정스러운 소식이 들려오는 소아시아 지역, 본도, 갈라디아, 갑바도기아 이 지역에 있는 성도들을 다시 한번 믿음으로 굳건하게 해야 할 필요가 있었다는 것을 생각한 것입니다. 왜 이렇게 베드로가 급하게 내가 죽기 전에 이 일을 해야겠다고 생각했는가? 앞으로 보겠습니다만 이 장에 보면 거짓 선지자들과 거짓 선생들이 너무도 많은 성도들을 혼란스럽게 하고 신앙에서 떨어지게 만들어버렸습니다. 베드로전서 사 장 칠 절에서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이 왔다고 말을 했는데 이 말을 가지고 거짓 선지자들과 선생들이 사람들을 미혹하기 시작한 것이죠. 드디어 종말이 왔다. 베드로가 누구냐? 예수님의 수제자가 아니냐? 수제자가 말할 정도면 이건 정말 며칠 안 남은 것이다. 그러니 너희들의 삶을 정리해라. 이제 우리가 해야 할 것은 날마다 모여서 예배하고 기도하면서 주님의 재림을 준비하자. 직장도 필요 없다. 가정도 필요 없다. 함께 모여서 합숙하면서 주님의 오심을 기다리자. 모여라. 영지주의 이단입니다. 지금도 이런 거짓 선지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한쪽에서는 그래, 우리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 정말 예수님의 오심이 가까이 왔다면 이제 이 세상 며칠 안 남았는데 내가 지금까지 경험해보지 못했던 것 경험해야지. 골방에 앉아 마지막만 기다릴 수 없다. 부어라 마셔라. 여자들도 끌어안고 남자들도 서로 안아라. 노세 노세 젊어서 놀아 늙어지면 못 노나니. 오늘이 마지막이다. 건배.
이건 역시 영지주의 이단의 한 형태입니다. 이런 소식을 들으니 베드로가 너무도 급박한 생각이 든 것입니다. 그래서 이 편지를 지금 쓰고 있는 것입니다. 생각해보면 데살로니가 전서도 비슷한 메시지입니다. 사도행전 십칠 장에 보면 사도 바울이 이 차 전도여행을 하면서 개척한 데살로니가, 거기서 성경을 강론하자 헬라인의 유력한 귀부인들이 바울과 실라를 따르자 유대인들이 시기해서 예수의 이름으로 세상을 어지럽힌다고 고소합니다. 결국 삼 주밖에 전도를 못하고 도망치듯 밤에 베레아로 빠져나가서 베레아에서 전도하는데, 베레아 사람들은 얼마나 신사적이어서 바울의 메시지를 잘 듣는지 감동을 하고 아덴을 거쳐 고린도에 가게 됩니다. 고린도에서 일 년 육 개월을 지내면서 전도하는 동안 데살로니가에서 예수를 믿게 된 성도들이 잘 믿고 있다는 반가운 소식을 듣고는 기쁜 마음에 편지를 쓴 것이 데살로니가 전서인데, 이 데살로니가 전서에서 주 예수님의 강림에 대해서 몇 번 강조합니다. 그랬더니 그것을 오해하고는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예수님의 오심을 기다린다고 일도 안 하고 학교도 안 가고 다들 모여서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린다는 소식을 듣고 바울이 놀라서 나무라면서 쓴 편지가 데살로니가 후서입니다. 후서에서는 일하지 않으려면 먹지도 말아라 하면서 진리를 오해하게 된 형제들을 바로 세우고자 하는 바울의 마음이 잘 표현되어 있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에서도 오늘 베드로 후서와 마찬가지로 거짓 교사들이 있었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도 이 베드로 후서를 읽을 때 거짓 교사에게 속아서 진리를 오해하고 있는 교인들을 바로 세우고자 하는 베드로의 이 애끓는 심정을 가지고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좋은 신앙은 어떤 신앙입니까? 성경을 많이 읽고 기도를 많이 하고 특별한 은사로 하나님의 일을 많이 하는 것도 좋지만 더 좋은 신앙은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들이는 것입니다. 지금 교회를 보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아픈지 기쁜지, 지금 성도를 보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기쁨으로 충만한지 아니면 속이 쓰린지, 지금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 안타까움으로 가득한지 아니면 기대함으로 가득한지, 그리고 지금 나를 보시는 하나님의 마음은 과연 어떠할지 짐작해보고 나의 삶을 돌아보고 그리하여 하나님이 기뻐하실 만한 행실을 가져야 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실 때 함께 기뻐하고 하나님이 아파하실 때 함께 아파할 수 있는 신앙이 참 신앙이고 좋은 신앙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삼 장으로 구성된 짧은 베드로 후서를 통해 사도 베드로의 심정을 통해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 알고 그 하나님의 마음에 동참하는, 그리하여 흩어진 나그네와 같은 우리들이 하나님의 든든한 믿음의 동역자로 세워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에이디 칠십 년경의 세상이나 이천이십이 년의 오늘이나 이 세상의 상황은 그리 많이 변한 것이 없습니다. 여전히 세상에는 진리를 왜곡하려는 이단의 세력들이 많고 오히려 이전보다 더욱 교묘하게 하나님의 진리를 비틀어 성도들을 속이고 성도들의 영혼을 파괴하는 세력들이 득세하고 있습니다. 주여, 이때 우리가 더욱 하나님의 진리에 굳건하게 서게 하시고 성령님, 우리에게 분별의 은혜를 주셔서 날마다 거짓 진리를 분별하며 바른 진리 가운데 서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